자, 우리 한국전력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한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한국전력의 주가가요. 자, 이렇게 지금 한 3.4%가량의 이런 상승세를 딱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지금 이 한국전력 같은 경우가 최근에 여기에서 이제 내려가는 추세를 돌려 세우면서 지금 확실하게 계속해서 52주 신고가를 갱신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연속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근데 제가 이 한국전력 같은 경우는 분명히 이전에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던 회사였는데요. 자, 보시게 되면 제가 항상 영상을 올리고 있는 요 세력의 궤적 채널에서요. 자, 제가 분명 3일 전, 그러니까 주말에 촬영을 했던 거죠. 주말 영상에서 이거 아직까지도 저평가가 되어 있는 회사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요. 자, 제가 진짜 이 회사 진짜 여러분들께 감히 말씀드렸죠. 7배는 더 갈 수 있다. 근데 제가 이거를 그냥 아무렇게나 무지성으로 말씀을 드린 게 아니고 진짜 근거가 있는 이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던 이런 종목이었는데요. 자, 제가 이제 말씀드린 그대로 또 주가가 그래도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을 지금 현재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이 한국전력의 주가가 이제는 어떤 식으로 또 움직이게 될 것인가, 요거에 대해서 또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큰 힘이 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바로 또 한국전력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자, 일단은 요 한국전력이라는 회사, 제가 왜 여러분들께 이 주가가 진짜 7배가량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냐면은요. 사실 이제 뭐 물론 우리나라의 이 한국전력 같은 이런 회사들은요, 아직까지는 이제 공기업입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뭐 민영화가 되어 있지 않은 상태라서 이 회사들의 멀티플을 우리가 뭐 높게 줄 수는 없는 거긴 하지만, 사실 이제 한국전력 같은 이런 회사들이 여러분들 진짜 우리는 민영화가 되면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민영화가 될 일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는 해요. 그렇다라는 거는 이제 이 multiple을 우리가 그렇게 높게 줄 수 없는 거는 계속해서 높게 줄 수 없는 채로 유지가 되긴 하겠지만, multiple을 높게 안 준다라고 해도 이 회사의 영업이익이 여러분들 따라 올라오게 되면은, 예를 들어 만약에 이 회사의 multiple이 10배라고 쳐요. 그래서 만약에 영업이익이 뭐 10억이었어. 그러면 이 회사의 여러분들 그 시가총액이 얼마야? 100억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이 multiple은 꾸준하게 10배인데 갑자기 영업이익이 30억이 됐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시가총액이 300억이 되는 것처럼 이제는 한국전력이라는 회사의 여러분들 영업이익이 올라가는 이 단위수가 우리가 생각하던 것 이상으로 너무 빠르게 올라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 회사가 지금 당장에 2026년 내년만 하더라도요, 벌써 16조 원의 영업이익이 나오게 된다라는 이런 컨셉이 있는데, 여러분들 예전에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예전에 여러분들 한국전력 여기에서 이제 고점을 딱 형성을 했을 때가 이때 여러분들 영업이익이 4조 원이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면서 이제 엄청나게 많이 주가가 올라갔던 거거든요. 그러면서 이때 당시 이제 시가총액이 제가 기억하기로 한 50조 정도였나 40조 정도까지 올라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자, 이때 여러분들 영업이익이 한 4조 정도가 나오니까 multiple 10배 줘가지고 한 40조까지 갈 수 있다, 그리고 더 갈 수 있다라는 얘기들이 있었지만요, 결과적으로 그 뒤쪽으로 여러분들 multiple이 낮아지면서 이렇게 실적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안 나오다 보니까 주가가 하락이 나왔던 거죠. 자, 근데 이제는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한국전력이라는 회사가 지금 전력의 수요량이 너무나도 많아지고 있다 보니까 지금 한국전력이 여러분들 사실상 그냥 가만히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물론 중간에 여러분들 전기세를 좀 인상하거나 이런 모습들이 있기는 했지만 아무리 전기세를 인상을 했고 뭐 그렇다 할지라도 이 전력의 수요량이 늘어나지 않으면 당연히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 이 회사의 실적은 늘어나지 않잖아요. 근데 2026년도에 여러분들 16조 원의 이런 영업이익이 나온다라고 이렇게 컨셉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는, 이거는 지금 여러분들 우리가 뭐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야, 이 회사 지금 자연스럽게 실적이 올라가면서 시가총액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런 구조를 만들어내고 있구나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적어도 여러분들 이 한국전력이라는 회사가 아무리 공기업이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이제 멀티플 한 7배에서 그래도 진짜 10배까지는 줄 수 있는 그런 회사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럼 26년도의 실적만 바라본다라고 할지라도 이 회사의 시가총액이 얼마? 160조는 가야 되는 게 맞잖아요. 근데 현재 이 회사의 시가총액이 여러분들 27조면은 이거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 7배 진짜 못 가나요? 갈 수 있어요. 물론 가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 뿐인 거지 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왜 아직까지는 이 정도의 주가의 상승이 나와주지 않았었던 거냐면은, 자, 이제 그 한국전력이 21년, 22년, 23년도에 이렇게 대규모의 적자를 보게 되면서 가지고 있는 뭐 자산 이런 것들을 많이 이제 매각을 하면서 자산 규모가 줄어들었고요. 그런 상황에서 부채 규모가 늘어나다 보니까 이 회사의 전반적으로 여러분들 이런 지금 자산 규모 대비해서 뭐 부채 총액 이런 것들이 너무 높아지다 보니까 그로 인해서 아직까지는 주가가 많이 올라가지 못하는 모습들이 나와준 것 뿐인 거지, 어차피 이렇게 꾸준하게 실적이 잘 나오게 되면은요, 이런 부채는요 금방금방 상환이 되면서 부채 총액은 줄어듭니다. 그러면서 예전만큼의 여러분들 부채 총액을 이제 다시 한번 회복을 하게 된다라고 하고, 자산 규모도 여러분들 예전만큼을 또다시 이제 회복을 할 수 있다라고 했을 때는요, 이 회사 이제 당연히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멀티플을 충분히 줄 수 있는 회사가 되는 거고, 그러면서 이제 한국전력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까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주가가 진짜 7배, 8배 정도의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이런 회사가 될 수 있을 거다라고 했을 때 이 회사는요 아직까지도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이런 회사다라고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을 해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 한국전력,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매수를 하실 때 그럼 이 종목을 어떤 식으로 끌고 가면서 매수하시고 확실하게 수익을 내야 되는가, 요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대신 그 전에 요즘처럼 계속해서 여러분들 코스피가 사상 최고치를 이렇게 갱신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시장이 꾸준하게 좋아진다, 지금 뭐 코스피가 4천까지 올라간다 라는 이런 얘기들이 꾸준하게 나와줄 때 여러분들께서 어떤 거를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면서 시장에서의 기준점을 잡으셔야 되는지 이런 부분을 제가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할 건데요. 자, 요즘 여러분들 맨날 뭐 시장은 계속해서 뭐 올라간다, 그리고 뭐 코스피가 사상 최고치를 이제 경신을 했다, 뭐 이런 얘기들이 계속 꾸준하게 들려지고 있는데, 그런 상황에서 내가 막상 또 계좌를 일단 열어보면은 그렇게 뭐 많이 올라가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쵸? 그게 왜 그러는 거냐면 이제는 예전에 여러분들 2020년대에 올라갔었던 코로나 장세와 완전 다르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지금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코로나 때에 올라갔었던 시장을 기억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아니 시장은 올라가는데 왜 내 종목은 안 올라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지만, 지금의 시장은요, 자, 예전에 코로나 때처럼 유동성이 엄청나게 많아지면서 모든 종목이 올라가는 시장이 아니고 지금은 정말 특정한 섹터 쪽으로 이제 이렇게 수급이 쏠리면서 이 섹터만 올라가는 이런 시장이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즉 시장의 성격이 바뀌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어중간한 종목들을 매수해서 이제 수익을 보는 게 아니고 정말 딱 한 종목을 우리가 이제 제대로 매수해서 확실하게 수익을 봐야 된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자, 그러면 이런 시장에서 우리가 어떤 종목을 찾아서 매수를 해야 되느냐라고 한다면 돈이 몰리는 쪽입니다. 자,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지만 올해 초에, 자, 이제 아시겠지만 그 스테이블 코인부터 시작을 해서, 자, 이제 작년부터 금값이 엄청나게 올라감에 따라서 이 금을 연관지어서 금을 연동시키는 스테이블 코인까지 나온다라는 이런 얘기가 엄청나게 많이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금과 스테이블 코인 동시에 관련주로 엮여져 있는 IT센 글로벌이라는 회사가 단 두 달 만에 무려 주가가 6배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졌었죠. 우리는 이렇게 수급이 쏠리는 쪽에서 제대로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럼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 어느 섹터 쪽으로 돈이 몰리고 있느냐라고 한다면 바로 이거죠. 반도체입니다. 여러 가지 이런 첨단 산업들이 있기는 하지만요, 아직까지 제약바이오, 우리나라에서 뭔가 신약 개발 이런 거에 대해서 모멘텀이 되게 많지는 않고요. 2차전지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주가가 올라가기 위해서 굉장히 좀 뭐라 해야 되죠? 많은 그런 좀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신재생 에너지나 이제 우주항공 등을 비롯한 4차 산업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에서야 투자가 시작되고 있기 때문에 실적이 올라오는 이런 섹터는 아니에요. 근데 지금 당장의 실적이 올라오고 숫자가 찍히는 섹터가 누구냐라고 한다면 반도체라는 거죠. 게다가 이 반도체가 없이는 이런 첨단 산업이 모두 다 불가능하기 때문에 반도체는요 계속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반도체 관련주 중에서 제대로 된 종목을 하나 딱 매수해서 우리가 수익을 봐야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제가 찾아놓은 종목이 바로 뭐다? 이겁니다. 보시면은 최근에 요 바닥권에서 굉장히 강력한 세력들의 매집이 한번 들어왔고요. 자, 주가가 우하향을 계속 진행을 하고 있다가 추세를 전환시키면서 지금 정배열 초입 구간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이 종목이 드디어 정배열 초입 구간에 들어가면서 자, 이제 주가가 계속 올라가려고 하는 이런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종목을 지금부터 물량을 모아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지금부터 이제 물량을 모아가시기 위해서 어떤 종목인지 알고 계셔야 될 건데, 제가 이걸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나도 그럼 이 종목이 뭔지 좀 잘 받아가서 꾸준하게 물량을 잘 모아가는, 자, 이런 매매를 좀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010-3939-4157 여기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상승이라고 딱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대상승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요 대시세 종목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이번에 이 대상승 종목 여러분들께서 이제 확실하게 받아가시고요. 자, 요즘처럼 시장이 꾸준하게 이렇게 올라간다 올라간다 얘기들이 나와주고 있을 때 여러분들께서도 정말 이 시장에 올라타서 제대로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반드시 좀 진행을 한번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대상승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종목 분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시 한국전력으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그만큼 이제 한국전력이라는 회사가, 자, 이제 이 전력의 수요량이 많아짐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실적이 올라가는 회사고, 그로 인해서 지금 현재 받고 있는 요 시가총액은요, 상당한 저평가 구간에 있는 이런 회사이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는 건 너무나도 당연한 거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한국전력이라는 종목을 우리가 어떤 식으로 이제 바라봐야 되느냐라고 했을 때는요, 일단 지금 이 한국전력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전에 말씀을 드렸던 게, 자, 지금 요 라인, 그러니까 이제 대략적으로 한 40,400원 정도 라인이 되는데, 요 라인을 이제 돌파를 하면서 이 앞에 있었던 47,300원까지 매물대를 소화를 시키는 이런 모습들이 지금 현재 보여주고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제가 봤을 때 지금 한국전력 같은 경우는 일단 요 앞에는 40,400원 라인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단기간에 지금 이 앞에는 47,000원대까지는 주가가 단숨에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충분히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여러분들 우리가 한국전력이라는 회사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요, 우리는 어차피 여기서 뭐 지금 주가가 5% 10% 올라가는 거에 지금 집중을 하는 게 아니고, 결과적으로 요 앞에는 지금 63,700원을 돌파를 함으로써 이제 새로운 신고가 10만원, 20만원까지도 바라보면서 우리가 매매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어차피 한국전력 같은 경우는 그냥 여러분들께서 꾸준하게 물량을 모아가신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다만 이 회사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회사는요, 지금 주가가 올라갈 모멘텀과 upside가 많이 열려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가는 말에 올라타는 전략으로서 이제 이 종목의 물량을 모아가는 거고, 대신에 이제 대형주다 보니까 주가가 천천히 올라가는 거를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은 어느 정도의 분할 매수로서 이제 내가 물량을 모아가는 게 가장 효율적인 매매를 할 수 있겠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지금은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랬을 때 지금 이 한국전력, 그럼 우리가 요 지금 매수 타점을 어디에서 어디까지 확실하게 잡아놓고 이 종목을 확실하게 꾸준하게 이렇게 매수를 해야 되는가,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지금은 또 자세하게 알고 계셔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이 한국전력이라는 회사의 이러한 분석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는데, 제가 이렇게 만들어서 가지고 온 요 한국전력의 분석 자료가 뭐냐면요, 자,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지, 자, 이런 부분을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거라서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이거 받아가신다, 정말 또 확실하게 수익 보실 수 있다라고 저는 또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 볼 수가 있기 때문에요.
아, 그러면 나도 이 한국전력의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가치 투자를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요렇게 제가 항상 VVD로 시작하는 링크를 걸어놓고 있습니다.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딱 연결이 될 건데요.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전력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이 한국전력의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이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한국전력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10월 21일 화요일 요 휴림에이텍이라는 종목을 우리가 살펴보고 이제 영상을 좀 마무리하도록 할 건데요. 자, 휴림에이텍이 보시게 되면은 장 초반에 이렇게 8%로 시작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다가 자, 장중에 상한가를 달성을 해주는 자, 이런 주가의 흐름을 또 보여줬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휴림에이텍이라는 종목을 시초가에 제대로 매수를 했다라고 한다면 자, 이제 정말 많은 분들께서 이제 수익을 내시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드는 자, 그런 종목인데요. 자, 사실 이제 휴림에이텍 같은 경우는 제가 먼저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었던 회사죠. 자, 보시면 이거는 제가 실제 운영을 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이고요. 자, 보시게 되면 10월 21일, 자, 오늘 날짜 또 확실하게 보이실 겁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주요 이슈들을 막 짚어드리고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매일 아침마다 여러분들께 이런 단타 종목을 꾸준하게 알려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보시면 제가 휴림에이텍이라는 종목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8시 44분에 이렇게 메시지를 드렸었는데요. 제가 오늘 이 휴림에이텍이라는 종목뿐만 아니라 어제 같은 경우도 여러분에게 단타 종목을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자, 보시게 되면은 제가 10월 20일 어제 이렇게 날짜를 보이실 거고요. 자, 보시다시피 요 휴림 로봇이라는 종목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8시 49분에도 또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근데 어제 또 휴림 로봇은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었느냐라는 걸 또 살펴보신다면요. 자, 이제 어제는 장 초반에 3%로 시작을 했다가 상한가를 기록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어요. 자, 이렇게 제가 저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 이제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도록 이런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이걸 왜 운영을 하고 있는 거냐면 사실 이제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 눌러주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세요. 그런 분들께 제가 진짜 뭔가 좀 보답을 드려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다가 제가 그래도 자신 있어 하는 게 주식이니까 주식으로 좀 보답을 드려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에 자, 여러분들께 이런 단타 종목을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자, 제가 이렇게 단타 종목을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는 게 요즘 여러분들 시장도 되게 막 좋아진다, 코스피는 사상 최고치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기는 하지만 생각보다 많은 분들께서 그렇게 수익을 많이 보고 계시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 이 텔레그램 방에 오셔서 이런 단타 종목으로 그래도 꾸준하게 요즘 시장에 같이 이렇게 올라타는 이런 매매를 하셔라 라는 차원에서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면 확실하게 수익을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도 나도 이 텔레그램 방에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요. 010-3939-4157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텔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텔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 들어올 수 있는 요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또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요 링크 받아가신 다음에 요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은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을 했는가를 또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지금 여러분들께서 같이 또 확인을 해보시면은 자, 이렇게 박용승님께서 또 3시 44분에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이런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볼 때마다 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룹에 추가를 이렇게 딱 눌렀을 때, 자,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박용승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제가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을 모두 다 텔레그램 방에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진짜 나도 이 텔레그램 방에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꼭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010-3939-4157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텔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텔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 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여러분들 꼭 이 텔레그램 방에 많이들 들어오셔서 정말 확실하게 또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 텔레그램 방에 대해서는요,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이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